안녕하세요, 킬토건입니다. 요즘 핫하다는 자루도 무료 배포 있잖아요. 그 무료 배포하는 곳 중에 게임마니아라는 곳에 있는데 여기에서 코드가 왔어요. 다운로드 코드가 왔는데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상한 소포 들어가서 이상한 소포를 만난다. 시리얼 코드 암호 입력 들어와서 이메일에 온 대로 입력을 해볼게요. 이공 일일 삼 영 N U N N R K Q L E W A 이렇게 저는 받았네요. 아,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저랑 같은 코드를 입력하시는 분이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중복 안 됩니다. 각자 이메일로 오는 거고 아마 여러 계정을 만들어서 한다면 여러 코드를 주겠죠? 자세한 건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코드를 입력하니까 환상의 포켓몬 자루도라고 이렇게 해주네요. 네, 이렇게 환상의 포켓몬 자루도를 얻었고, 제가 저번에 코코 티켓을 사서 받은 자루도도 있는데 그 자루도가 이거예요. 정글의 자루도. 정글의 자루도랑 환상의 포켓몬 자루도랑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 배포로 받은 것 중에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런데 어버이는 정글이에요. 똑같아요. 기존에 배포했던 거랑. 특성은 리프가드고 인파이트, 파워휘, 뽐내기, 바크아웃, 건방 성격인데 이게 랜덤인가 성격이? 잠시만요. 이제 있나 내가? 자루도가 저한테 자루도가 여기 있네요. 이게 제가 배포할 때 입력하던 자루도인데, 음, 이게 개체치는 랜덤인가봐요. 개체치는 랜덤이고 기술은 똑같고, 일단 성격은 고정이고 개체치는 랜덤이다 라는 걸 알게 됐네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다음에 다른 자루도 코드가 오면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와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러면 일단은 그 지금 제가 받은 사이트 있잖아요. 그거는 네덜란드 브이피엔을 하셔야 얻을 수 있는 거고, 자세한 건 다른 유튜브로 가서 직접 보시고 다운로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더보기란에 이 코드를 받은 사이트를, 사이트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거기 가셔서 한 삼, 사 일 정도 기다리면 메일이 와요. 그럼 그때쯤 받으시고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 여기까지. 킬바.